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진리의 영이십니다. 특별히 오늘날처럼 신비주의가 성도들을 유혹하고 괴롭히는 이때 성령님께서 진리의 영이시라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진리에 대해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너네 모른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설명하고 아무리 많이 말을 해도 진리에 대해서 너희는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을 너희가 다 알 수 없다. 이해할 수도 없다. 너희들이 깨닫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아무런 소망 없는 이야기를 들으며 벙쪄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너희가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시면 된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성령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순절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교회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각자가 성령님을 구해야 됩니다. 간구해야 됩니다. 구하는 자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기적 체험으로도 일하시지만 그것마저도 오늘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안에서, 기록된 말씀 안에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인도함을 받는 겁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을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모신 분들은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기록된 말씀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우리는 무엇보다 진리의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말씀의 소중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기록된 말씀, 성령님께서도 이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을 구하기만 하면 우리 안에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 성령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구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승리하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